그 정도 급이 아닌데 제가 1군에 있으니까 아, 나도 1군 선수였겠지라는 너무 도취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딱 한마디로 하면. 새 시즌 들어갈 때 소개를 받아서 3주 동안 연락만 했어요.
실제로 보니까 어땠습니까?
저는 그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올 때 천사 올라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내에게 통화 한번. 오! 받았어.
얼굴도 엄청 타 있고 반삭에 좀 약간 험악한 <laughs> 제가 1년 동안 연애 공백 기간이 있어서 제가 좀 급했나 봐요.
본인한테 LG는 어떻습니까? 들어간 구단이었고.
너무 좋았죠. 너무 행복했고 그 인기 구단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그랬는데 거기에 너무 도취돼 있었습니다.
그렇지. 인기 구단. 네.
어린 나이에. 어렸을 때 저는 너무 도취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딱 한마디로 하면. 그 정도 급이 아닌데 제가 1군에 있으니까 아, 나도 1군 선수였겠지라는 1군 선수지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G 입단할 때는 어떤 대우를 받았나요?
위에 투수 3인방이 워낙 유명해가지고 정찬헌, 광주일고 정찬헌, 그 다음에 성남서고 이범준, 그 다음 서울고등학교 이형종.
정찬호. 예. 아, 같이 이렇게 했던, 그 사람 중에.
예. 예, 얼굴은 이래 보여도 똑같은 동기입니다.
<laughs>
모든 언론이나 매체에서 이제 다 그 3인방을 했지, 저는 선배들이 너는 어디 대학교 나왔니? 어디 있다가 왔니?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같은 고졸인데.
그러니까 어디서 좀 운동 좀 하다 왔니? 뭐 이런.
예, 뭐 군대 갔다 왔니? 약간 이런. <laughs> 야, 진짜로요.
<laughs> 군대 갔다.
예.
LG에서의 적응은 어땠습니까? 첫 해에는 뭐 경기 수가 그렇게 그렇진 않았지만 둘째 2009년부터는 경기를 좀 나갔어요?
예, 근데 저는 첫 해에 6게임 나왔거든요.
네. 예, 6게임 나갔는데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갓 신인이 1군 엔트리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큰 이슈였어요.
LG에서 어떤 면을 보고 뽑았을까요?
일단 지금 한화에 계시는 김정민 배터리 코치님이 그때 당시 스카우트였을 거예요. 그때 당시 투수가 원바운드를 3개 던져서 연속으로 뒤로 공이 빠졌어요. 근데 이게 막을 수 없는 볼이었어요. 누가 봐도. 근데 저는 그냥 하던 데 던져라. 근데 이렇게 했던 그런 행동 자체가 거기서 플러스 요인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고등학생이 할 수 없는 그 눈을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제대로 보신 거라고 봅니까?
예. 어우, 제대로 보셨습니다.
<laughs>
1군에 그나마 좀 빨리 올라가 있었던 이유가 그때 당시 김재박 감독님 계셨는데 번트 잘 되는 선수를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번트 잘 되는 선수한테 기회를 한 번 더 주셨고 팀플레이에 워낙 민감하셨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근데 그렇게 따지면 2년 차에 54경기를 나가요.
그때 당시 김정민 코치님이 아킬레스건을 다치시면서 1군에 올라갔었고, 그리고 희대의 사건이 하나 터지면서 수창 형이랑 그 조은 선배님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54게임 나갔습니다.
예.
예, 갑자기 숙연해지네요.
이렇게 보면 참, 예.
예.
<laughs> 아니, 왜냐면 누군가에게는 고통이었을 시간이 <laughs> 누군가에게는 또 기회가 되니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laughs> 저는 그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다른 나쁜 의도가 아닙니다. 예. 프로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온 기회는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대영이 형도 얘기하고 수창이 형도 얘기하는 게 너는 내가 키웠다. <laughs>
아, 그렇지. LG에 있을 때 지금의 아내를 만난 겁니까?
아닙니다. 저 NC 있을 때 만났어요.
NC에 있을 때.
네.
그러면 소개를 해주신 분은?
단국대학교 코치하고 있는 친구가 친구의 친구고 와이프, 지금 와이프도 친구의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두 다리를 건너서 소개를 받았죠.
예. 예. 아.
새 시즌 들어갈 때 소개를 받아서 3주 동안 연락만 했어요. 제가 서울 게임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일주일 지나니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야, 이거는 못 찾겠다. 그냥 그때 당시 바로 영상통화 바로 눌렸어요. 이거 얼굴 확인을 해야 되겠고 사진은 제가 안 믿었거든요.
예. <laughs> 예.
<laughs> 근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가 아직도 생각합니다. 여기 광주 왔을 때, 광주 게임 왔을 때 영상통화 했어요. 그때 당시 백운동 프라도 호텔.
있었어.
예.
지금 없어졌지만.
안 받더라고요. 보냈죠. 받아라. 그걸 받더라고요.
예.
아, 오케이.
받았을 때 첫인상이 어땠습니까?
오, 나쁘지 않네. <laughs>
<laughs> 저기요, 그 상대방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예, 그래서 물어봤더니 약간 이게 뭐지?
<laughs>
약간 뭐지? 라는 생각을 했대요. 자기한테 그렇게 했던 남자가 없으니까 다 맞춰주는 남자 만났겠죠, 이때까지. <laughs> 그리고 4월 마지막 주인가 이제 서울 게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하철역에서 처음 만났죠.
<laughs> 네. 지하철역 기억하겠는데?
오류역이요.
아, 오류예요.
예.
예. 실제로 보니까 어땠습니까?
저는 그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올 때 천사 올라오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요. 예.
뭐 하는 군이 너네?
아, 그때 청바지에 이 약간 핑크빛 나는 가죽 자켓 입고 왔거든요.
<laughs> 예.
좋죠, 뭐. 예.
예.
<laughs>
프로포즈는 하셨나요?
아, 했죠. 아, 또 그런 걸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laughs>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야구했던 친구가 있거든요.
어떻게 했습니까, 프로포즈를? 예. 예.
그때 당시 그 친구 두 명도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예.
데리고 놀아라 하고 저희는 친구들끼리 학교 동창회 간다 했어요.
예. 아.
동문회. 그러니까 그래 한다 하고 이제 꽃 사고 신발 사고 장소를 못 정했거든요.
아하. 예.
어디서 할까 하다가 또 내가 야구를 처음 시작했던 초등학교에서 하자.
어.
예.
어.
그때 차 트렁크에다가 이제 꽃 다 깔고 하고 그다음에 블라인드 이거 설치해가지고 영상.
깔고, 예. 예, 영상.
예.
아, 할 건 다 했네요.
진짜 추웠습니다.
<laughs> 아, 겨울에.
그때 당시 부산에도 한파가 와가지고 너무 추웠어요. 그렇게 한 시간 동안 기다렸어요.
어.
쪼그려 앉아가지고 세 명에서.
예, 예. 반응 어땠습니까? 뭐 눈물을 흘린다거나.
예, 눈물 흘리려는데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좀 들어가자고.
<laughs> 빨리 좀 들어가자고. 이 타이밍에 아내에게 통화 한번 영상 통화로.
예.
오? 받았어. 예, 안녕하세요. 여기 전설의 타이거즈 지금 녹화 중인데요. 예. 조금 전까지 그 두 사람의 그 연애에 관한 얘기를 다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얼굴을 안 보고 통화만 하셨다면서요?
아, 네, 맞아요.
그래도 사진은 보셨잖아요.
네, 네이버 사진.
네이버 사진을 봤어요.
네.
어땠습니까?
받아야 되나.
<laughs> 아, 받아야 되나. 그런데 광주에 와서 경기로 와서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그때 심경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때는 그래도 네이버보단 괜찮았어요. <laughs>
김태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진으로 봤을 때 안 믿었답니다. 조작됐을 수도 있다.
저도 안 믿고 싶었어요.
<laughs> 안 믿고 이거 실제로 오리역에서 보셨다는 거 기억나세요?
네네네.
당시에 그 옷까지 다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김태군 전설이. 본인은 당시에 김태군 전설의 옷을 기억합니까?
잊을 수가 없죠. 얼굴도 엄청 타 있고 반삭에 좀 약간 험악한 <laughs>
<laughs> 그 첫인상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구수한 그냥 순수 청년 같은 느낌.
김태군 전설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아내분께서 올라오셨대요. 천사가 올라온 줄 알았답니다.
저는 그때 진짜 엄청 꾸미고 있었고 저희 남편은 그냥 정말 그냥 나왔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그런 첫인상을 보면 좀 실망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1년 동안 이제 연애 공백 기간이 있어서 제가 좀 급했나 봐요. <laughs>
<laughs> 프로포즈를 받은 거 기억하십니까? 어딘지?
네네, 기억하죠. 양정초등학교 남편이 야구를 처음 시작했다고.
실제로 그때 촉이 왔나요? 아, 얘가 지금 나한테 뭘 하려고 하는구나.
아니요, 너무 그 결혼식 전전날인가? 그래가지고 진짜 아예 몰랐어요. 근데 진짜 감동은 했어요. 왜냐면 일단 장소가 의미가 있었고 진짜 몰랐어가지고 하긴 하는구나.
하긴 하는구나.
네.
그런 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이라고 김태군 전설이 그러던데요.
모든 여자가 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나요? 그런 걸 해야 1년 1년 또 같이 살 수 있고 이제 한 10년 차 되니까 그래도 눈치껏 하더라고요.
<laughs> 요즘도 잘합니까? 네.
<laughs>
혹시 그 주종 관계 뭐 이렇게 상하 관계세요? <laughs> 예.
그래야 집안이 좀 행복하지 않나요? 보통 이렇게 여자에 이렇게 좀 맞춰줘야.
아, 그렇죠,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여자 말 잘 들으면 예, 본전 이상 한다고 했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서 보고 있으니까 그때 양정초등학교를 생각하면서 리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당시 우리 김태군 전설이 어떻게 예, 멘트를 했는지 한번 해주십시오.
멘트 안 했습니다.
멘트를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없이 그냥 프로포즈만.
영상 같은 걸 영상으로 찍어줬던 것
네.
아, 사랑이란 말도 안 하고.
같은데. 그냥 잘 먹고 잘 살자 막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영상 내용 자체도 로맨틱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사실. 원래 스타일대로 그냥 우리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네. 상당히 사무적이었네요. 지금 이거 그 팬들도 다 보고 있거든요. 팬들에게 한 말씀 하시고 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남편이 워딩이 좀 셀 때도 있는데 너무 경상도 남자라 거칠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되게 여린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야구에 진심이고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야구 선수로서는 정말 존경하는 사람이라서 아마 올 시즌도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에 정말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할 거라고 믿고 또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오늘 연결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평상시에 아내분에게 상당히 많이 맞춰주는 스타일입니까?
원래 초반에는 안 그랬는데 살다 보니까 그래 가고 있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아내가 무섭습니까?
무섭고 그런 것보다 그냥 고생하니까. 예.
아, 고생하니까.
네. 왜냐면 이사하면 혼자 다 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뭐 애들 둘이 또 키우고 있고.
맞아요.
예, 그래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야구 선수의 아내들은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저 와이프도 얘기하는데 제정신으로 못 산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강한 마음 먹어야 그래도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팬들의 평 같은 거, 그런 거에 또 마음 상처를 본인이 먼저 좀 받더라고요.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멘탈이 좀 강해야 되겠구나.
네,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평을 받는 거는 내가 받는 거지 굳이 그런 것까지 신경 쓸 그건 아니다. 뭐 야구가 뭐 어떻게 매일 잘하고 매 게임 잘할 수 있냐. 또 항상 하는 말이 해야 할 일을 구분해야 된다. 예, 예, 예.
분리해줘라. 예.
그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좀 눈에 들어오는 선수 있습니까? 팀 내에서 제일 케미가 잘 맞는 선수는 누구세요?
제가 봤던 것 중에 외야에 저 선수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들어오게 되면 이제 말 걸죠.
오. 네.
너 어차피 못 쳐. 이번에 들어올 때 실투 절대 놓치면 안 돼.
어.
무조건 쳐야 돼. 그럼 볼 던져야죠.
<laughs>